참치와 청어는 절대 친구가 되지 않는다. 참치는 심해를 헤엄치는 반면 청어는 해수면에 무리를 지어 산다. 한마디로 참치와 청어가 친구가 되는 일은 없다. 사람의 가치는 그 사람이 어떤 친구와 사귀고 있는가를 보면 알 수 있다. 현인과 우인 사이에 의기투합하는 일 따윈 없다. 진실한 친구를 고르는 것은 인생에서 중요한 일 중 하나다. 그러나 일반적인 교우관계란 우연히 혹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루어지는 것으로 자신이 자발적으로 고른 친구는 의외로 적다. 우연히 만난 사람 중에서 진실한 친구를 찾아내는 경우도 있지만 그 확률은 그다지 높지 않다. 대부분은 놀이 친구를 넘지 않는 수준이다. 존경할 수 있는 친구를 발견하려면 먼저 자신이 존경받는 인간이어야 한다. 내 인생의 벗. 사람을 가려 사귀는 것은 중요하다. 같은 부류는 같은 둥지 속에 있다는 말대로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친구다. 깊은 우정의 만남은 상대의 지식으로 인해 즐겁게 배우는 학교와도 같다. 가까이 있는 벗을 스승으로 삼아 인생의 깊이를 접해보자. 그가 알고 있는 풍부한 지식과 겸손한 언변을 교훈 삼아 자신의 부족한 면을 보충해 보아야 한다. 그런 친구와 함께하면 배움의 유익함과 행복한 만남의 기쁨 등 인생의 깊이를 느낄 수 있다. 사람들은 대개 순수한 만남보다 이해관계에 얽매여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한 수 더 높게 사람을 만나는 방식이 있다. 같은 배경의 사람이라도 배포 있는 사람이 허영에 찬 사람보다는 훨씬 나은 법이다. 사려 깊은 사람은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를 사업의 근거지로 삼는다. 이해관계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사회의 관행이라면 기왕이면 좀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곳에 가서 그를 사업의 동반자나 인생의 벗으로 삼아야 한다. 적당한 거리를 지켜라. 벗을 지나치게 사랑해서는 안 된다. 적을 지나치게 미워해서도 안 된다. 애정도 증오도 적당히 유지한다. 이것이 지혜라는 것이다. 오늘의 벗도 내일은 최대의 적이 될지 모른다. 생각하고 싶지 않지만 이 세상에서 이런 일은 실제로 일어난다. 그러한 일도 미리 머릿속에 넣어두고서 친구를 신뢰하며 사귀면 좋다. 반대로 현재의 적에 대해서는 항상 화해의 가능성을 남겨두어야 한다. 현명한 사람은 적을 진심으로 미워하지 않는다. 어제의 적이 오늘의 좋은 친구가 된 예는 얼마든지 있다. 화해한 결과 최악의 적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자신의 편이 되는 일도 절대로 드문 일이 아니다.
아픈 손가락을 드러내지 마라. 누구나 결점과 약점이 있다. 그러나 남들 눈에 그것을 보여서는 안 된다. 당신이 아픈 손가락을 먼저 나서서 드러내는 순간 모두가 그곳을 찌를 것이다. 기다렸다는 듯이 공격을 받아서 몸도 마음도 만신창이가 된다. 아프다고 하소연하는 버릇을 버려라. 사람의 마음에는 선도 있지만 그 이상으로 악도 있다. 악인은 늘 약한 곳을 노리며 아픈 곳만 찾아 돌아다닌다. 그리고 그 아픈 부위를 수천, 수만 번 반복해서 찌른다. 악인에게는 다른 사람의 약점을 잡는 것만큼 기쁜 일은 없다. 또한 다른 사람의 불행을 보는 것만큼 재미있는 일도 없다. 때문에 신중한 사람은 결코 자신의 상처를 쉽게 드러내지 않으며 개인적인 불행을 여기저기 발설하지도 않는다. 때로는 운명조차도 당신의 가장 아픈 상처를 찔러대며 즐거움을 느낀다. 그러니 아픈 것도 기쁜 것도 쉽게 드러내지 마라. 갚을 수 있을 정도의 은혜를 베풀어라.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면 고마워하고 주위의 평판도 올라간다. 그러나 너무 큰 은혜는 은혜를 파는 것이 된다. 은혜를 입은 사람에게 큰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다. 누구라도 은혜를 입으면 갚고 싶어 한다. 그러나 너무나 큰 은혜를 입으면 갚기도 어렵다. 은혜를 갚을 수 없다는 부채감은 무거운 짐이 되어서 이윽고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험담을 하게 되는 경우조차 있다. 은혜를 베푼다면 한 번에 조금씩 몇 번에 걸쳐 나누는 편이 좋다. 상대의 입장을 이해한 후에 행동에 옮기는 것이 좋다. 무조건 믿는 것도 무조건 의심하는 것도 어리석다. 모든 사람을 너무나 가볍게 신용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러나 모든 사람을 의심하고 멀리하는 것 또한 어리석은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아무리 현명한 사람이라도 타인의 조언이나 충고가 필요할 때가 있다. 타인의 말에 일절 귀 기울이지 않는 것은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다. 아무리 현명한 사람이라도 진심 어린 충고에 귀를 기울여야 하며 설사 권위 있는 제왕이라고 해도 직언은 흔쾌히 받아들여야 한다. 또 친구에게도 솔직히 충고하고 비판할 수 있는 여지를 먼저 주어야 한다. 그것은 그 친구를 존중한다는 증거다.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는 진정한 친구를 거울로 심어두고 그 거울에 자신을 비추고 잘못을 멀리하고 바른 길을 걷도록 유념하는 것이 중요하다.
뱀처럼 교활하게, 비둘기처럼 온후하게. 정직하고 온후한 성격을 지닌 사람은 주위를 안심시킨다. 사람들은 평온을 찾아서 그 사람에게로 모인다. 단, 그런 정직함을 이용하려는 사람도 있다. 정직한 것은 좋다. 그러나 너무 솔직해서 고지식한 것은 좋지 않다. 사기꾼에게 최고의 먹잇감이 된다. 나쁜 사람에게 대항하기 위해 교활하게 행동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다. 생태계 동물들은 그 방법을 알고 있다. 적으로부터 공격을 피하기 위해 주변의 색에 맞춰 몸 색깔을 바꾸기도 하고 어둠 속에서 몰래 숨죽이고 있다가 사냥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온 순간 공격하는 것처럼 뱀과 같은 교활함과 비둘기와 같은 온후함을 익히는 것이 훌륭한 지혜 가운데 하나다. 타인은 타인일 뿐. 예를 들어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고 해도 지나친 의리 때문에 눈을 뜨고 손해를 보는 일을 허락해서는 안 된다. 당신은 그로 인해 두고두고 재난을 초래하게 되고 일생을 두고 후회하는 근원이 되기도 한다. 결국 타인은 타인일 뿐이다. 자신의 안전이나 행복을 희생해서까지 타인의 말을 들을 필요는 없다. 타인에게는 일시적으로 불쾌할 뿐이지만 자신에게는 영원한 고통이 될 때는 일시를 버리고 영원을 구해야 한다. 간섭은 하지도 받지도 말아야 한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지나침이 있어서는 안 된다. 현명한 절도를 유지하고 서로의 주체성을 존중해야 가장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의 일에 지나치게 끼어들거나 상대가 말하는 대로 해서는 안 된다. 또 자신의 행동이나 생각에 대해서 지나치게 간섭하게 놔둬도 안 된다. 타인과 자신과의 사이에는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있다. 그것을 분명하게 지키는 것이 상대를 존중하는 길이기도 하다. 웃는 얼굴로 다가오는 사람을 조심하라. 웃는 얼굴로 다가오는 사람 중에는 흑심을 품은 사람도 많다. 속마음을 알아내기 위해 슬쩍 더보거나 비밀을 탐지하기 위해 유도신문을 하기도 한다. 또 아무런 예고도 없이 갑자기 정면에서 악의를 내뿜는 사람도 있다. 가슴을 도려내는 폭언을 내뱉거나 빈정거리면서 상대방의 당황한 표정을 비웃는다. 좋지 않은 소문을 흘려서 그 사람의 사회적 신용을 훼손하려고 획책하는 사람도 있다. 사람의 악의에 면역이 없는 사람은 이런 행위로 인해 마음에 커다란 타격을 받기 쉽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비정한 중상모략에 능숙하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하다. 가까이 있는 사람 모두가 자신의 편일 수는 없다. 기억하지는 못해도 적의를 품고 있기도 한다. 자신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예방책은 만들어 두어야 한다.
일단 겉모습으로 좋은 인상을 줘라. 겉모습을 꾸미는 것과 내용을 단련하는 것 중에 어느 쪽이 중요한지 물으면 후자라고 답하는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을 것이다. 그러나 사물의 본질을 바로 간파할 수 있는 사람은 좀처럼 드물다. 많은 사람은 먼저 사물의 외관부터 판단한다. 왜냐하면 본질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외관은 눈에 보이기 때문이다. 흔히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한다. 그러나 가장 중요시되는 판단 재료는 역시 겉모습이다. 체질을 알리고 싶다면 먼저 외관을 깔끔하게 정돈해서 첫인상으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준다. 좋은 체질을 어필하는 것은 그 다음이어도 좋다. 쓸데없는 말로 자신을 궁지로 몰지 않는다. 한번 입에 담은 일은 결과를 내지 않으면 안 된다. 한 말을 실행하지 않으면 거짓말쟁이라는 꼬리표가 붙는다. 그래서 할 수 없는 약속은 해서는 안 된다. 침묵이야말로 금이다. 단, 침묵을 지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다. 왜냐하면 타인은 이런저런 수를 써서 이쪽에 입을 열게 하기 때문이다. 이런 일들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억제할 수 있으면 쓸데없는 발언으로 스스로를 궁지에 모는 일은 없을 것이다. 가벼운 사람일수록 말이 많다. 말 많은 정치가일수록 실언도 많다. 수다는 정신의 빈곤함, 이성의 불건전함을 증명한다. 자신의 혀조차 제어하지 못하는 것은 어리석음의 증거다. 짝퉁은 어떻게 해도 명품이 될 수 없다. 수에는 실수와 허수가 있다. 사업에도 실업과 허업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인간에게도 실의 사람, 허의 사람이 있다. 기초를 확실히 다지고 노력해서 구축한 것은 어지간한 일로는 허물어지지 않는다. 이것이 실의 사람의 정체다. 허의 사람이란 거짓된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을 가리킨다. 기초도 없으면서 있는 것처럼 행세한다. 하지 못하는 부분은 위장해서 속인다. 거짓이 들통날 것 같으면 더 큰 거짓으로 속인다. 이런 행동을 계속하면 언젠가 도금이 벗겨져서 실체가 드러나게 될 것이다. 짝퉁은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짝퉁이며 절대로 명품이 될 수 없다. 화를 내야 할 때 화내지 못하는 사람은 얼간이다. 불합리한 취급을 받아도 화를 내지 않고 자존심에 상처가 나도 흘려버리고 바보처럼 화도 내지 못하는 얼간이가 있다.
화를 내야 할 때 화를 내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만만하게 보고 경멸의 대상이 되기 쉽다. 무슨 일을 당해도 화를 내지 않으면 더 심하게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생긴다. 마치 까마귀에게 뜯겨서 너덜너덜해져도 멀뚱하게 서 있는 허수아비 같은 사람이다. 한편 시시하고 유치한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신념을 가지고 자신의 길을 태연자약하게 나아가는 사람도 있다. 얼간이와 태연자약하게 나아가는 사람을 혼동해서는 안 된다. 자신을 위해 살 것인가, 타인을 위해 살 것인가. 자신에게 득이 되는 것밖에 생각하지 않는 사람을 이기주의자라고 한다. 원하는 것은 오로지 자신의 행복뿐, 타인을 위해 시간을 소비하는 것조차 자신에게 손해가 된다고 생각한다. 타인을 배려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타인으로부터 배려받지도 못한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타인을 위해 헌신할 필요는 없다. 이것은 지식도 마찬가지다. 타인을 위한 정보는 무엇이든 알고 있지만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은 타인에게 이용만 당할 뿐이고 또 이런 사람을 사랑하거나 존경하는 사람은 없다. 철학은 마음을 채운다. 모든 거짓을 논파하는 방법, 그것은 철학이다. 철학을 이해할 수 있다면 어떤 거짓에도 휘둘리지 않는다. 그러나 현대인은 철학에 눈길을 주지 않게 되었다. 더는 모색하거나 사상을 탐색하려는 시도도 하지 않는 세상이 되어버린 듯하다. 철학을 배워도 배는 채워지지 않는다. 그러나 마음은 채워진다. 그 이유는 철학은 눈에는 보이지 않고 실체도 없기 때문이다. 이른바 인생을 보다 풍요롭게 살아가기 위한 양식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온전한 인간이 되어라. 이 세상에 온전한 인간으로 태어나는 사람은 없다. 다만 조금씩 우리의 인격과 직업의식, 가치관이 성장해가면서 온전해질 수 있다. 그 온전한 인간이 되기 위해 일종의 순례자처럼 하루하루 발을 내딛는다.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또한 어느 누구나 순례자가 될 수는 없지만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인생의 길이라는 한복판에 놓이게 된다. 그러다가 문득 자신의 변한 모습과 마주하게 될 것이다. 한층 고상해진 취미와 샘물처럼 맑은 정신, 분노에 휘말리지 않고 현명한 판단으로 절제된 삶을 살아갈 때, 그리고 인색하고 무례하며 조급한 마음을 자신의 의지로 자연스럽게 다스릴 수 있을 때, 그때가 바로 온전한 인간이 되어가는 것이다.
도덕을 이기는 처세술은 없다. 세상을 살아가는 비결, 이른바 처세술이라고 불리는 것은 수없이 많다. 과거의 현자가 설파한 교훈, 현대에 성공한 사람들이 엮어낸 교훈 등 여러 가지다. 그러나 그런 처세술에는 모두 덕을 쌓아라 라는 공통점이 있다. 교활한 전술도 편리하게 보이는 생활의 지혜도 사실은 도덕의 근본에도 미치지 못한다. 오늘 소개한 글은 다른 상상에서 출간한 삶의 무기가 되는 한마디에서 가져왔습니다. 최근 가장 유명한 철학자를 한 명 고르자면 저는 발타자르 그라시안을 뽑을 것 같습니다. 서점에 가도 그에 대한 책이 많이 보이고 그의 어록이 담긴 영상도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가 최근 이렇게 각광받는 이유는 그의 사상이 현대사회를 관통하는 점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처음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사상을 보고 조금 놀랐습니다. 어떻게 보면 애매하고 두루뭉술한 말을 하는 다른 철학자에 비해 나의 약점을 드러내지 마라, 친구는 가려서 사귀어라와 같은 냉철하고 일견 차갑게 느껴지기까지 한 그의 말은 알 수 없는 시원함을 줍니다. 그렇기에 혹독한 경쟁사회 속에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속 시원한 그의 말에 열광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가끔 그의 철학이 마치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 나 혼자 이기적으로 살면 된다 라는 뜻으로 오해되는 것 같아 걱정되기도 합니다. 그의 철학은 단순히 남을 속여서 이익을 얻어라 라는 것이 아닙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는 오히려 타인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약점을 드러내지 말고 다른 사람을 무작정 믿지 말아라 라는 말도 상대방이 악의를 품었을 경우 선의를 지닌 사람이 배신당하지 않기 위해 당부하는 말이며, 다른 사람과 함부로 어울리지 말라는 말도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처음부터 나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을 만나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도 철학으로 마음을 채우고 온전한 인간이 되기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즉, 인생을 살아갈 때 나의 몫을 챙기는 지혜를 발휘하면서도 타인에 대한 신뢰와 마음속 도덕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냉철한 두뇌와 따뜻한 마음을 동시에 가졌던 철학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점점 더 각박해지고 남을 믿기 어려워지는 요즘, 그의 사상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큰 지혜를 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처세술을 갖추면서도 동시에 다른 사람에 대한 선의를 잊지 않고 싶은 당신에게 이 책을 권합니다. 그 사람의 미덕과 인품에 이끌려 자신도 모르게 가까이 다가갈 때 비로소 사랑은 시작된다. 발타자르 그라시안.